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에서 나이 사십 세 때에 모세가 애굽 관원을 죽인 사건이 등장하는데요. 십사 절 모세가 두려워하여 가로되 일이 탄로되었도다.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찾은지라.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고 이렇게 나옵니다. 모세가 애굽 관원을 죽인 다음 날 자기 백성들끼리 싸우는 것을 보고 왜 같은 백성들끼리 싸우느냐고 안타까워했을 때 뜻밖에도 그 사람들이 네가 어제 애굽 관원을 죽인 것처럼 우리도 죽이려느냐 했을 때 일이 모두에게 탄로된 줄 알고 광야로 도망을 갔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십이 절 다시 볼까요? 좌우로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에 감추니라. 그래서 이제 탄로되었다고 도망간 겁니다. 만일 이것이 분명한 자기 소심에 의한 행동이었다면 그 행동이 그렇게 충동적이지도 않았고 이후에 그가 그렇게 허둥지둥 허둥지둥 시체를 감추려 하고 또 사실 이 발각이 되자 제풀에 놀라 그렇게 줄행랑을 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사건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에서 그는 동족의 인정도 받지 못하는 주변인이라는 참 안타까운, 그러니까 이 편도, 에, 히브리 민족의 편도 아니고 애굽 편도 아닌 어중간한 주변인이라는 사실이죠. 일견 우리가 영웅적인, 어, 그 행동을, 행동은 실상 자기가 가진 자기 과대적, 어, 환상에 불과했다 이런 겁니다. 그래서 미디안 광야로 도망갔, 도망갔죠. 그래서 첫아들 게르솜이라고 짓습니다. 그래서 주변인이라고 짓습니다. 이방인이라고 지었어요. 그때 그 정황이 그 자, 아들의 그 이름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미디안 광야에서 초라한 자신의 실체만을 대면하게 되는, 어, 그런 광야입니다. 자기의 적, 자기 과대 자기가 철저히 벗겨지는 자기의 민낯이 드러나는 그런 미디안 광야에서 방황을 했었습니다. 자, 어, 이 두려움, 모든 감정의 본질, 뿌리는 두려움입니다. 다시 말해서 불안감, 공포, 어, 공포입니다. 공포심. 음, 그런데 이 두려움에서 모든 좌절감과 우울감이 나옵니다. 그리고 분노, 공격 성향이 나옵니다. 모든, 그러니까 이 두려움이라는 것이 모든 부정적 감정의 근원입니다. 두려움과 분노가 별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. 즉 분노나 짜증이나 신경질이나 불안감이나 모두 이 두려움에서 나오는 다양한 형태로 이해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.
원래 이 정서, 감정, emotion은 본질적으로 이 감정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부정적인 감정만을 지칭하는 개념입니다. 우리가 반대로 행복감이나 삶의 만족도 혹은 자부심, 음, 자타 긍정 또는 용서, 감사, 즐거움이나 그 사랑, 특별히 사랑 같은 개념은 이 작동 기제가 이 감정보다는 근본적으로 이 지성과 의지의 영역으로, 어, 영역입니다. 그래서 이 우리가 생각, 의지, 이, 이 마음의 작용이 기반한 것이 바로 이 지성과 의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음, 나쁜 일에 대한 기억, 기억, 두려움, 트라우마죠. 트라우마. 인간은 누구나 나쁜 일에 대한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에, 미래에 대한 걱정, 에, 위기 상황이라는 판단하에 이 신경 시스템이 자동적으로 만들어내는 몸의 상태가 두려움이라는, 어, 감정을, 에, 감정으로 해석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 안에 있는 우리 신자들은 이 습관적인 부정적 감정 유발에서 반드시 벗어날 수 있습니다. 아, 자, 이, 이 두려움이 어디서부터 출발했느냐를 따져보자면 창세기 삼 장 구 절 십 절에서 음, 불순종한 아담이 하나님과 대화한 말씀이 나오지요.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? 가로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. 이 고통의 외침이 지금 오늘날 우리를 사는 우리의 디엔에이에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정적인 감정 두려움이 나오지 않을래 않을 수 없는 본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, 그래서 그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도 보시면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고향 갈대아울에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, 왜 갈 바를 알지 못했다고 그럴까요? 믿음으로 간 게 아니고 사실은 하나님이 두려워서 간, 간 것입니다. 참, 어, 이, 봅시다. 이 모세의 경우가 참 이 지나친 그 분노와 혈기, 그 적개심, 증오, 이 적은 이, 이 적개심은 어린 시절부터 그가 애굽 그 인들 가운데서 경험한 그 차별과 멸시에 대한 무의식적인 그 분노의 전이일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. 그것은 뭐냐면은 나르시스적 경향의 구원자의 콤플렉스에 말하자면 그렇게 좌절된 그 욕구의 반영이죠. 어, 이 명목상 애굽의 왕자였지만 애굽의 왕 앞에서 다른 왕자들에게 밀려 소외를 당했습니다. 당연하지요. 그 증거가 어디 나오냐 하면은 출애굽기 삼 장 십 절에 나오지요. 하나님 앞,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떨기나무에서 모세가 자기 자신을 변명합니다. 원래 저는 말을 잘 하지 못하고 입이 뻣뻣하다, 혀가 둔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러나 우리가 이 모세가 광야에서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그들의 규례를 세우고 음, 모세의 오경을 작성한 장본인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. 이 그 원인은 사실상 선천적이 아니고 후천적인 이 환경적인 영향이 큽니다. 어린 시절부터 애굽 왕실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주눅던, 주눅되고 위축됐던 경험이, 그리고 인정받지 못하고 신임을 받지 못한, 우리가 인간이 자기가 인정받지 못하고 신임받지 못했을 때 그 마음의 깊은 트라우마는 굉장한 것입니다. 어, 참 이것은 결손 가정의 자녀들이 특별히 흔히 많이 경험하는 경험입니다. 과거에 경험했던 그 두려움이 이 되살아나서 자신을 사로잡기 때문입니다. 그 트라우마죠. 어, 자, 이 다시 한번, 예, 모세는 유아 시기에 유모로 들어온 생모 요게벳의 젖을 먹고 살았습니다. 그러면서 요게벳 생모의 깊은 사랑을 경험했을 것입니다. 그러나 고용된 유모였기 때문에 젖을 땐, 그러니까 한 오 년 정도 젖을 떼고 난 다음에 아직 어린 그를 두고 떠나야 하는 참 이 그 놀라운 그 이 생모, 요게벳이 생모라는 사실을 감출 수밖에 없을 것인데 때문에 그것이 무엇인지 참으로 불분명한 가슴 아픈 이별이 이 모세의 가슴 깊은 곳에 지워지지 않는 상처로 남았을 것입니다. 어, 이 봅시다. 이 양모 있죠. 모세의 양모는 사실 바로의 딸은 이 갈대 상자에 든 아기를 보고 너무 사랑스럽고 안쓰러워서 취했던 것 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곧바로 특별한 애착이 있었던 건 아니죠, 모세에게. 그래서 유모에게 맡길 만큼 그에게 특별한 애착을 가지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물론 뭐 모세에게 지금의 미국과 버금가는 애굽의 왕실 교육을 받게 하기는 했지만 말입니다. 자, 이제 결론입니다.
어, 우리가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 보시면 이 두려움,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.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고 나옵니다. 여기서 이 두려움이라는 것은 신약 성경에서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, 거룩하고 경건한 두려움을 의미하지 않습니다. 여기서 두려움이라는 것은 아까 모세가 겪었던 그 두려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는 노예가 주인을 두려워하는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이 두려움은 어떤 미움이나 이기심 같은 죄에서 비롯됩니다. 죄는 두려움을 일으킵니다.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습니다. 이유는 무엇입니까? 두려움이라는 것은 형벌과 연관되어 있습니다. 형벌과 형벌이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자연인은 본성상 심판의 날을 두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. 본성적으로 인간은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의심과 증오와 공격적인 상태에 있게 됩니다. 물론 우리 회심한 우리에게도 그것이 남아있죠. 하지만 온전한 사랑, 사랑이 임하기까지는 이 두려움이 있는 것이고 사실 거기에 두려움이 있어야 합니다. <laughs> 아이러니죠. 종종 우리가 어린아이 같이 무지한 사람은 두려워해야 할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영혼에 대한 영혼 그 자체를 생각할 때 그 놀라움과 두려움, 심지어 공포심까지 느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. 아, 그래서 그러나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나와 있다시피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. 하나님을 두려워하라. 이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가리키는데 더 하나님의 큰 사랑, 그 큰 것이 작은 두려움을 완벽하게 몰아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 나오지요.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? 외부에서 오는 환난이나 내부에서 오는 곤고, 그리고 핍박, 기근, 적신, 위험, 칼이라 이 모든 것을 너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. 그래서 이 모세가 미디안 광야를 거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광야에서 서서히 이 모세가 그 두려움이 완전히 사라지고 당당한 모습을 말년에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제목이 모세 투, 두려움 그리고 트라우마에 대해서 함께 은혜 나누었습니다.